지금 불러 드릴 노래. 이 나라의 모든 아버지들에게 드리는 노래이고 저 개인적으로는 연상 68학번 박원호 선배에게 드리는 노래입니다. 음악 주십시오. 전부 다 핸드폰 플래시를 하늘 위로 들어 주시면 오늘 최고의 드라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조명 조금만 약하게 해주시고 LED 제외와 모든 조명 안전해 주세요. 너무 안마 모모 살아오셨네 어느 새 자식들 머리 커서 말도 안 듣네 한 평생 저 자식 밥 그릇에 청춘 걸고 새끼들 사진 보며 한 푼이라도 더 벌고 눈물 먹고 목숨 걸고. 힘들어도 털고 일어나 이러다 쓰러지면 어쩌나 아빠는 슈퍼맨이야 얘들아 걱정마 위에서 짓눌러도 티낼 수도 없고 아래에서 치고 올라와도 피할 수 없네 무섭네 세상 도망가고 싶네 진짜 그래도 참고 있네 맨날 아무것도 모르지내 품에서 뒹굴거리는 새끼들의 장난 때문에 나는 산다 연세대학교 대창을 들려주십시오 다같이 바라는 건딱 하나 적직하고 건강한 착 하나 이 바르나 이 다르나 빠 보다 잘할 테니 학교 외에 학원과 외 다른 아빠들과의 경쟁에서 이기고 잘못했든지 뭐다 해줘야 해 벌어 많이 벌어야 해 니네 아빠한테 잘해 아이들은 친구들을 사귀고 많은 얘기 나누고 보고 듣고 더 많은 것을 해주는 남의 아빠와 비교. 더 좋은 것을 사주는 남매 아빠와 나를 비교 갈수록 새같이 없어지는 아이들과 바가지만큼 안 사람의 눈살에 외로워도 간다 여보 얘들아 아버지 이제 약깨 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 더 이상 슬슬해 하지 마요 이제 나와. 여보 어느새 세월이 많이 흘렀어 첫째는 사회로 둘째 놈은 대학으로 이제농 가족이 함께하고 싶지만 아버지기 때문에 얘기하기 어렵구만 세월의 무상함에 눈물이 고이고 아이들은 바보 보이고 아이고 산책이나 갈겠어 여보 함께 가주시오 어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 어찌 그렇게 사셨나